이번 총선에서 가장 주목할 키워드가 보수 대통합입니다. 네. 혁신 통합 추진위 자유한국당과 그리고 보수진영 시민단체 그리고 새로운 보수당이 참여하기로 했는데 여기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우리공화당 홍문종 공동대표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laughs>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전화로만 인터뷰 여러 번 했는데 드디어 나오셨군요.
네.
예.
네.
나오신다고 여러 번 하시다가. 여기 우리공화당 왜 참여하지 않는 겁니까?
우리 공화당이 참여하면 이게 보수 대통합 자체가 이루어지질 않아요. 왜냐하면 새 보수당 사람들은 우리 공화당 제외하자는 거 아닙니까?
아, 그쪽에서,
그러니까 탄핵을 묻고 가자 이런 거니까. 저희는 탄핵을 묻고 가자는 사람은 묻고 가자 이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말하자면 논의 자체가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공화당을 이 사람들이 제외하는 건 맞다고 생각하고요. 또 저희가
그러니까 우리공화당이 참여하지 않기로 한 게 아니라 이 통합 추진위에서 우리공화당을 배제한 겁니까?
네.
말하자면?
뭐 서로 배제한 거죠.
상호 배제.
상호 배제한 거죠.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대표님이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 보수당, 유승민 의원과 함께하는 우리 보수당과 지금, 아, 참, 그렇죠.
새보수당.
자. <laughs> 새로운 보수당과 자유한국당의 이 통합 논의에 대한 전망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제가 보기에는 뭐 어떤 형태로든지 되겠죠.
가능할 것이다? 아, 되긴 될 것이다?
예, 어떤 형태로도 될 텐데, 이제 유승민 의원이 가장 큰 문제죠. 왜냐하면 유승민 의원은 사실은 이걸 통합해가지고 한국당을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뭐 대권 후보,
그렇죠. 보수의 대권 후보가 되려고 하는 거겠죠.
대권 후보가 되기 위해서는 한국당을 삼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가장 자기가 들어올 때 좋은 유리한 조건을 만들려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고 있겠죠. 그러나 유승민 의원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공천만 준다 그러면 무조건 오는 거고요. 한국당에서 문제는 만약에 그분들이 지금 새보수당에 있는 분들이 새보수당 이름으로 나가면 무조건 떨어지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나 새보수당 이름으로 나가고 한국당으로 공천해서 또 한국당 후보가 나가고 그러면 둘 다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한국당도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당의 딜레마는, 예, 한국당의 딜레마는 그거고요.
이해가 맞죠. 그 점은. 예.
그래서 이제 한국당에서 100% 공천을 주겠다 이렇게 말하지 못하는, 그러나 공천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개별 입당 기어서 들어오든 뭐 서서 들어오든 옆으로 들어오든 다 들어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새로운 보수당의 지금 현역 의원들이 본인의 공천이 확실히 보장되지 않으면 합당을 안 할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그렇죠. 뭐 지금 뭐 이게 보수 통합이라는 게 지금 이쪽에 보기에는 말이죠. 제가 보기에 자기가 국회의원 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뭐 혁신이고 통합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해봐야 <laughs> 말짱 헛거고요. 내가 국회의원 될 수 있느냐 없느냐, 우리 계파가 얼마만큼 공천권을 확보할 수 있느냐 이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뭐 어떤 형태로든지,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그나마 한국당하고 무슨 연결관계를 갖지 않고 자기들 개별적으로 자기 실력으로 나가서 당선될 수 있는 사람이 저는 극히 드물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어떤 형태로든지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한국당 입장에서는 이분들에게 그러면 공천을 보장해 주려면 한국당의 위원장들, 지역위원장들은 어떡합니까?
네. 네.
그 지역에.
집에 가야죠.
그 갈등만 조정을 할 수 있다면,
<laughs> 이제 그 갈등만 조정할 수 있다면 한국당에서 그러면 왜 이 사람들을 받아야 되냐.
예.
사실은 지금 황교안 대표 리더십이 흔들리고 있거든요. 사람들.
실제 내부적으로 많이 흔들립니까?
그렇죠. 계속해서 이제 그 뭐 비대위를 구성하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으니까 황교안 대표 입장에서는 비대위를 구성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는 이 사람들을 다 이렇게 모음으로 해서 비대위 대신에 내가 이거 통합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제 이런 메시지를 지금 당내에 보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본인이 소위 그 새로운 보수당에서 요구하는 세 가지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네, 예, 네네,
뭐 탄핵의 강을 건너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그걸 새로운 보수당에서는 공개적으로 약속해라고 하는데 공개적으로 말을 못하는 이유는 뭡니까?
예. 그 공개적으로 약속해가지고 황교안 대표가 거기다 저기 발목 잡힐 일이 없죠. 우리 공화당하고도 나중에 또 뭐 이런저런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우리 공화당하고도 물밑으로 이 혁신통합 추진위하고는 별개로 얘기는 하고 있습니까?
아, 그렇죠. 저희 아니 결국은 이번 4.15 총선은 제가 보기에 죽은 공명과 사마중의 싸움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죽은 공명은 지금 감옥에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과 결국은 문재인 대통령과의 싸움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왜냐하면 가장 큰 변수가 뭐냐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 만약에 그렇다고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을 배제하고 보수 우파는 갈 수가 없거든요. 특히 특별히 영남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는 아직도 그 불씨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지금 말씀대로라면 이 지금 현재 혁신통합 추진위는 한국당과 새로운 보수당의 통합을 어떤 조건으로 할 것인가 논의하는 것이고, 이게 이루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는 우리 공화당하고의 통합 논의가 있을 예정입니까?
네, 네.
그럴 수도 있습니까?
그럴 수도 있는 게 아니라 그게 당연한 수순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수순이 당연하고, 그래서 저희는 그냥 보고 있는 거죠.
순차적으로. 네.
빨리빨리 지분 나눠서 한번 해봐라. 저희가 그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게 끝나면 우리 공화당하고의 협상이 있을 것이다라고 지금 기다리시는 중이에요?
결국은 아니 지금 뭐 물밑으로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저희가 우리가 들어가면 협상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입상이 그리고 저희가 거기 가서 무슨 지분 찾고 못 찾고 하는 거는 저희들로 봐서도 좀 졸렬해 배고요.
이 단계에서는 협상이 안 되니까.
또 그 보수 대통합이라는 큰 의미가 훼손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첫 자리에서부터 손가락질하고 싸움할 거 아닙니까? 탄핵을 묶고 가자, 탄핵을 묶고 가자는 놈들을 묶고 가자. 이렇게 얘기가 되면 <laughs> 뭐가 시작이 되겠습니까?
근데 그런 분들이 자유한국당하고 통합하고 나서는 우리 공화당이 얘기할 수 있는 겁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지분 받으면 그다음에 입 다물고 있거든요. 여기 지금 이 사람들이 말한 원칙이라는 건 아무 소용이 없는 거고요. 선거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냥 나만 받아주세요 이겁니다.
그럼 지금 대표님이 그리시는 그림은 2단계 통합이네요. 말하자면.
결국은 보수가 대통합한다는 건 결국 우리 공화당과 통합하는 것이 대통합이고요. 이 사람들은 어차피 다 똑같이 돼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차피 서로 이해만 약간 지금 상반돼 있는 상황이지 결국은 똑같은 여태까지 똑같은 물에서 똑같이 놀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통합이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통합은 시너지를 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무슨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뭐가 없지 않습니까?
아, 새로운 보수당은 그냥 복당일 뿐이고 복당의 조건을 조율하는 것이고 진정한 통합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함께하는 우리 공화당과 통합이 이루어져야 그때 통합이 되는 것이다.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지금 이 황교안 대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통합이고 특히 지역에 예를 들어서 지금 대통령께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목소리를 내고 만약 그렇게 하신다고 보면 제가 보기에는 한국당에게 아주 결정적인 타격이 가죠. 타격이 가죠.
그러면은 그 두 번째 단계 통합을 이제 구상하고 계신데 이 새로운 보수당하고 이제 딜이 끝나면 그 다음에 이제 진짜 통합은 우리하고
네. 네네. 네.
해야 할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계신데 혹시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러면 우리 공화당은 끝까지 우리 공화당으로 총선에 임합니까?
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통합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우리 공화당 입장에서만 보면 더 좋죠.
네. 왜 그렇습니까?
우리 공화당의 자체 세력이 그만큼 자체 세력을 가질 수 있고 또 그만큼 우리가 그 보수 우파의 정통 목소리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공천 탈락한 사람들이 합류할,
공천 탈락한 사람들이 합력 안 해도 지금 뭐 이 여론조사상에는 그렇게 많이 안 나타나지만 TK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그 기대, 아직도 기대감이 많이 있거든요.
예. 예.
그리고 박탈감도 있고. 그래서 대통령께서 적극적인 메시지를 낼 경우에 공화당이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뭐 굉장히 우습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으나 저희는 굉장히 크게 약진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선거제도 바뀐
그렇죠. 그렇죠.
덕도 좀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례한국당을 누가 찍겠습니까?
그죠? 예.
저는 비례한국당 안 찍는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 뭐 저희가 연동형 선거제 뭐 비례 이거 선거법에 찬성은 안 했습니다마는 반대했습니다마는 실질적으로 이게 뭐 정의당이나 민평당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굉장히 베네핏이 많이 돌아가는 선거제도잖아요. 완수가 제대로 안 돼서 원래 의도대로 안 돼서 좀 그렇긴 합니다만은 그런데 국민들이 그걸 빤히 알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비례한국당은 너무 어거지스럽지 않습니까?
비례는 결국 우리 공화당 올 것이다.
그렇죠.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이란은 2단계 통합을 한번 협상에 임해보겠으나 여의치 않으면 우리는 단독으로 끝까지 간다.
저희의 속내는 사실 그렇죠. 저희는 그냥 안 하고 그냥 가는 것이 우리가 독자적으로 우리 목소리도 내고 또 우리가 진정한 의미의 보수 우파의 정통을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단지 이제 저희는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생각하는 거죠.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떤 뜻인지 혹시 확인해 보셨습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금 뭐라고 메시지를 내고 있지 않지만
간접적으로라도? 예. 그래도 유 변호사를 통해 가서라도.
예, 아니 뭐 저희가 이제 뭐 그러나 지금 대통령께서 무슨 정치적으로 지금 예, 우리 공화당이 앞으로 뭐 어떻게 해야 된다든가 아니면 뭐 한국당에 대해서 무슨 주문이 있다든가 아니 그러시진 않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저희가 대통령 입장이라면 대통령께서는 하여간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 전체의 대통령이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결국은 대통령께서 뜻이 안 맞는 보수 우파였다고 그래서 저 사람들 다 버리고 그냥 이 나쁜 사람들아 이렇게만 할 수 있는 그런 심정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저희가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도 2단계 통합에는 동의하실 것이다.
아, 뭐 동의하실 것이다라는 그런 의미보다는 대통령께서는 아마 그런 고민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예.
사실은 뭐, 예, 그런 분들에 대해서 얼마나 인간적으로 섭섭하시고 또 뭐,
둘 중에 하나를. 예. 본인을 탄핵한 세력이지만 그들과 함께 하라.
대통령께서는 워낙 이제 대한민국 전체를 생각하셔야 되는 대통령이셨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다라고 저희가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그럼 어느 쪽이 더 가능성이 높습니까? 대표님이 보시기에는. 그러니까 2단계로 한국당과 대통합의 틀에 들어가는 가능성이 높습니까? 아니면 우리 공화당이 독자적으로 끝까지 가는 가능성이 더 높습니까?
지금 황교안 대표의 행보를 잘 보시면 우리가 2단계 대통합이 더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왜냐하면 보세요.
예.
그 사람들이 세 가지 원칙을 무조건 얘기를 해라.
예.
그러지 않으면 우리 못 들어간다 그러지만 그거는 제가 보기엔 완전히 블러핑이고요.
예.
그 새보수당은 황교안 대표가 통합은 하겠다.
예.
근데 세 단계에 대해서 세 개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잖아요.
예, 예.
얘기하지 않는다는 건 뭐냐. 그렇게 했을 경우에 대통령께서 아 정말 우리가 이게 다 통합해서 가야 된다라고 메시지 내기가 정말 힘들어지지 않으시겠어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의 메시지와 함께 우리 공화당 혹은 태극기가 한꺼번에 다 합쳐지기 위해서는 그걸 공개적으로 천명하면 안 되니까 그런 여지를
그렇죠, 그렇죠. 뭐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황교안 대표하고 얘기해 본 건 아닙니다만은 제 느낌은 아, 이분이 그런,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물밑으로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그렇군요. 그러면은 언론이 예상하는 것과는 언론은 또 우리 공화당은 끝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는 식의 보도가 있었는데
네. 아니, 그거는 제가 보기에 뭐 반반입니다.
반반인데
예. 아니, 저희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사람들하고는 정말 말 섞고 싶지가 않거든요.
않지만 현실적으로 보자면 그런 2단계 통합 가능성이
2단계 통합을 우리 대통령께서 생각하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왜냐하면 대통령께서 사실은 지금 직접적인 그런 어떤 정치적인 메시지를 굉장히 자제하고 계시거든요.
알겠습니다. 언제쯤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뜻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때 한번 더 모셔야 될 것 같은데.
예. <laughs> 이건 좀 두고 봐야죠. <laughs>
그 확인되면 저희한테 알려주십시오.
네. 예, 예.
<laughs> 하지 마시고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laughs> 예.
앞으로는 전화 말고 직접 와주시면 <laughs> 알겠습니다.
예. 뵈니까 더 반갑네요.
우리 공화당의 홍문종 공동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